경북 영해의 작은 해안 마을 끝자락. 여기가 박정희의 세상이다. 68세에 은퇴한 교사는 40년을 살아온 이 집에서 남편을 잃은 지 벌써 3년이 흘렀다. 남편 박준호는 해양기술연구소에 있던 젊은 시절 자신은 어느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었다. 만남은 대학 동아리에서였고 결혼식은 봄날 하얀 웨딩드레스로 치러졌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오래된 앨범 속의 사진 같다. 바다는 늘 같은 리듬으로 파도를 밀어냈다. 아침마다 정희는 거실 창문을 열고 그 소리를 들었다. 일정하고 반복되는 파도의 리듬. 그것만이 남은 남편과의 유일한 대화인 것처럼 느껴졌다. 그런 고요한 일상에 균열이 생긴 것은 한 달 전이었다. 서울에 사는 딸 수진이 갑자기 전화를 했다. 엄마, 미안해. 회사 프로젝트로 3개월 해외 출장을 가야 돼. 하린이를 좀 봐줄 수 없을까? 정희는 주저하지 않았다. 10살 손녀 하린. 엄마 없이 혼자 있는 것보다는 할머니와 함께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다. 당연하지. 얼마든 봐줄 텐데. 미안해하지 말고. 하린이 도착한 그날 정희는 집 곳곳을 청소했다. 아이가 놀 공간, 먹을 간식, 베개와 이불까지 신경을 썼다. 오랜만에 집이 생기가 돌아온 느낌이었다. 혼자보다는 확실히 둘이 낫다고 생각했다. 처음 보름간은 좋았다. 하린은 밝은 아이였다. 학교에서 돌아와 할머니에게 하루 일을 이야기했고 저녁에는 함께 드라마를 봤다. 정희는 인스턴트 음식보다는 정성 들인 밥을 차렸고 하린은 그것을 맛있다고 먹었다. 그러나 그 평온은 어느 날 아침 손녀의 한마디로 깨졌다. 할머니, 이거 뭐야? 하린이는 거실 옷장의 가장 아래층에서 작은 금속통을 꺼냈다. 정희가 오래전에 치워둔 물건이었다. 색이 바래고 녹슬어 있었으며 표면에는 이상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하린아, 그건 할머니 물건이야. 내려놔. 정희는 재빨리 손을 내밀었지만 호기심 많은 아이는 이미 통을 열었다. 안에는 여러 개의 얇은 금속 조각들이 있었다. 무언가를 채운 것 같은 금속 조각들. 그 옆에는 낯선 숫자들이 적힌 작은 카드, 그리고 영어로 된 쪽지 하나가 있었다. 정희는 손이 떨렸다.
이 통을 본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남편이 준 물건이었다. 이건 나중에 봐야 한다면 꼭 봐야 하는 날이 오면 열어봐라. 그 전에는 만지지 마. 남편의 말이 다시금 떠올랐다. 하지만 이제 그날이 온 걸까? 아니면 여전히 봐서는 안 되는 걸까? 정희는 쪽지를 집어들었다. 손가락이 떨렸다. Do not trust the man with the red mark. 붉은 표식이 있는 사람을 믿지 마시오. 정희는 그 영어를 읽자마자 40년 전으로 되돌아갔다. 결혼 초 남편이 술에 취한 밤에 혼잣말. 그때 정희는 남편이 무슨 뜻인지 물어봤었다. 준호야, 무슨 말이야? 남편은 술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말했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붉은 표식이 있는 놈만 조심하면 된다. 그것만. 그 말이 뭔지 묻지 않았다. 결혼 초의 젊은 정희는 남편의 일을 깊이 알려고 하지 않았다. 그냥 남편이 있고 아이를 낳고 매일의 일상을 살았다. 술자리의 중얼거림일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이 쪽지는 다르다. 누군가 명확히 적어 남편에게 건넨 경고장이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이 통은 남편의 유품 중 어디에도 없던 것이었다. 정희가 남편의 물건을 정리했을 때 옷장, 책장, 서재 어디에도 없었다. 그런데 왜 지금 거실 옷장의 가장 아래층에서 나왔을까? 혼자 숨겨둔 건가? 정희를 위해? 아니면 정희에게서 숨긴 건가? 정희는 얼른 통을 빼앗았다. 이건 위험한 거야. 다시는 건들지 마. 알겠지? 목소리가 너무 세서 하린이 깜짝 놀랐다. 응. 알았어. 그 밤 정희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다. 손에는 여전히 그 금속통이 쥐어져 있었다. 그리고 창밖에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남편이 남긴 이 물건의 정체가 무엇일까? 그리고 언제까지 이것을 감춰야 할까? 다음 날부터 하린은 달라졌다. 밥을 먹으며 혼잣말을 하거나 창문을 불안하게 바라보곤 했다.
때로는 갑자기 정희에게 물어봤다. 할머니, 저 아저씨는 누구야? 정희는 창밖을 봤다. 길 건너 오래된 폐등대 아래에 한 남자가 서 있었다. 40대 초반쯤 되어 보였다. 어깨에는 빨간 가방을 메고 있었고 때때로 정희의 집을 바라보다가 시선을 돌리곤 했다. 그 남자가 며칠 전부터 계속 나타나고 있었다. 정희는 아이를 창문에서 멀리 떨어지게 했다. 그건 그냥 낯선 사람일 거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정희의 심장은 벌써 빠르게 뛰고 있었다. 이 모든 불안의 중심에는 남편이 남긴 그 금속통이 있었다. 그리고 그 통 안에 쪽지에 적힌 문장. 붉은 표식이 있는 사람을 믿지 마시오. 그리고 그 남자의 어깨에 메인 빨간 가방. 정희는 밤새 잠들지 못했다. 손녀를 안고 누워만 있었다. 한밤중 창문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다. 바람인가? 아니면 누군가? 정희는 숨을 참고 거실로 나왔다. 창문은 잠겨 있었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다. 먼 바다 쪽으로 향하는 작은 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폐등대 쪽에서 수십 년 전 불이 꺼진 그곳에서 지금 누군가가 불을 켜고 있었다. 정희는 손을 가슴에 올려놨다. 심장의 박동이 들렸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비밀이 이제 내 노년에 다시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걸까? 그리고 그것이 우리 손녀까지 위협하는 걸까? 셋째 날이었다. 하린은 더욱 이상해졌다. 아침밥을 먹을 때도 말이 적었고 학교에서 돌아온 후에도 창문만 자꾸만 바라봤다. 정희는 딸에게 전화를 걸까 했지만 남편을 잃고 혼자가 된 이후 정희는 스스로를 의지하는 법을 배웠다. 괜한 걱정을 끼칠 필요 없다. 자신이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생겼다. 그렇게 이틀이 더 지났을 때 정희는 손녀의 혼잣말을 들었다. 하린이가 침대에서 중얼거리는 목소리였다. 그 아저씨는 나쁜 사람 아니야. 그냥 길을 잃었대. 정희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다. 즉시 방으로 들어갔다. 누구 얘기니, 하린아? 하린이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저었다. 아무것도 아니야, 할머니. 그냥 꿈이었어. 거짓이었다. 정희는 할머니의 눈을 통해 오래도록 사람을 판단해온 선생님이었다.
이 아이는 확실히 뭔가를 알고 있었다. 하린아, 너 뭔가 있지? 할머니한테 말해봐. 뭐가 걱정돼? 하린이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그 아저씨가 할머니하고 통화하고 싶대. 정희의 손이 떨렸다. 언제? 어디서? 학교에서 돌아올 때. 폐등대 근처에서 만났어. 정희는 아이를 안아 올렸다. 세상이 흔들리는 기분이었다. 하린이는 이미 그 남자를 만났다. 그리고 그 남자는 정희와 대화하고 싶어 하고 있었다. 다시는 그 아저씨를 만나면 안 돼. 알겠지? 절대로. 하지만 할머니, 그 아저씨가 말한 건데. 안 돼. 정희는 목소리를 낮췄다. 하린이를 더 이상 겁주고 싶지 않았다. 미안해. 할머니 목소리가 너무 컸어. 그냥 그 아저씨하고는 말하지 말기만 해. 약속할 수 있어? 하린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밤 정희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다. 남편이 죽은 후에 자신에게 시간을 주려고 한 걸까? 아니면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던 걸까? 다음 날 오후 장을 보고 돌아오던 길이었다. 정희는 폐등대 근처에서 손녀의 웃음소리를 들었다. 맑은 아이의 웃음. 그것이 그토록 무서울 수 없었다. 정희는 뛰다시피 달려갔다. 폐등대의 오래된 철문 아래 하린이는 빨간 가방을 맨 그 남자와 서 있었다. 남자는 하린이의 손에 초콜릿을 쥐어주고 있었다. 하린아. 정희는 아이를 끌어안았다. 남자는 깜짝 놀라며 뒤로 물러섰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가 길을 잃은 줄 알고. 우리 손녀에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정희의 목소리는 정중했지만 단호했다. 그 남자의 얼굴을 차근차근 살펴봤다. 40대 초반, 검은 수염, 그리고 어깨 너머의 빨간 가방. 남자는 조심스레 물러섰다. 정말 죄송합니다. 악의는 없었습니다. 그는 말을 마치자 빠르게 돌아선다. 하린이를 끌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희는 아이에게 물었다.
그 아저씨가 뭐라고 했어? 할머니는 전에 어디 다녔냐고 물었어. 그리고 할머니가 아프대. 도움이 필요하대. 정희의 발걸음이 멈췄다. 집으로 들어간 뒤 정희는 하린이에게 물었다. 아까 그 아저씨가 뭔가 또 줬어. 하린이는 조심스레 가방에서 종이 편지 한 장을 꺼냈다. 정희는 그것을 빼앗았다. 낯선 필체로 적혀 있었다. 영어였다. The lighthouse isn't empty. Don't go near the man with the red mark. But I need your help to save him. A. 등대는 비어있지 않다. 붉은 표식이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마시오. 하지만 나는 그를 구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희는 손이 떨렸다. 편지를 떨어뜨렸다. 모든 것이 다시 얽혀들고 있었다. 40년 전 남편이 중얼거린 말. 금속통 속의 경고장. 그리고 지금 이 편지. 붉은 표식. 정희는 중얼거렸다. 그 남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를 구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정희는 하린이를 안아 올렸다. 아이는 조용히 잠들어 있었다. 하지만 정희는 밤이 샐 때까지 창문 너머 어둠을 바라봤다. 그곳에서 폐등대 위에서 그 작은 빛이 또다시 깜빡였다. 밤이 깊어지면서 정희는 기억 속으로 돌아갔다. 40년 전 그들이 신혼일 때 남편은 해양기술연구소에서 일했다. 밤늦게 돌아오고 때론 며칠을 밤샜다. 정희는 아내로서 밥을 차렸고 옷을 빨았으며 남편의 무거운 발걸음을 위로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달라졌다. 창밖을 자주 보았다. 밤에 깬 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때론 폐등대 방향을 바라보곤 했다. 지금 여기 영해의 그 폐등대. 준호야, 뭔가 있어? 일 때문이야? 정희가 물었을 때 남편은 한참 침묵했다가 말했다. 해저 탐사 장비가 사라졌어. 뭐? 우리가 개발하고 있던 고급 수심 측정 장비야. 귀중한 거였어. 그런데 갑자기 흔적 없이 사라져버렸어.
도난이야? 남편은 고개를 저었다. 아무도 모르겠어. 일과 종료 시 분명히 등대 연구실에 있었는데 다음 날 아침엔 없었어. 그리고 누군가 침입한 흔적도 있었고. 정희는 남편의 손을 잡았다. 경찰에 신고했어? 신고했어. 하지만 남편은 말을 멈췄다. 하지만 정희는 알았다. 뭔가 더 있었다. 그 이후 몇 주간 남편은 혼잣말을 자주 했다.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다. 붉은 표식이 있는 놈만 조심하면 된다. 누군가는 이걸 원했어. 정희는 남편에게 계속 물었다. 하지만 남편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몇 달이 지나 그 사건은 사무실 내에 폐쇄된 파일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남편은 다시 그 일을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정희는 알았다. 그것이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밤 정희는 남편의 오래된 옷장을 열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3년 동안 정희가 정리하지 않은 유일한 곳이었다. 옷냄새가 났다. 남편의 향수 냄새가. 정희는 옷을 하나하나 움켜쥐며 주머니를 확인했다. 그리고 안쪽 주머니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낡은 열쇠. 금속에 녹이 약간 슬어 있었고 열쇠 끝에는 작은 등대 모양이 새겨져 있었다. 정희는 그 열쇠를 손에 들고 한참을 바라봤다. 폐등대의 열쇠? 아니면 다른 뭔가? 정희는 침실에 불을 껐다. 손녀는 깊이 자고 있었다. 시계를 봤다. 밤 11시. 정희는 재킷을 입었다. 그리고 그 열쇠를 주머니에 넣었다. 내가 가야 한다. 정희는 중얼거렸다. 40년을 기다렸다. 이제는 알아야 한다. 집을 나간 뒤 정희는 폐등대로 향했다. 밤바다는 매섭고 어두웠다. 파도 소리가 컸다. 안내 펜스는 녹슬어 있었고 방문 금지 표지판이 붙어 있었다. 하지만 정희는 멈추지 않았다. 등대에 가까워질수록 미세한 빛이 보였다. 위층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등잔불. 누군가가 있었다. 철문에 열쇠를 넣었다. 달그락. 문이 열렸다. 안은 먼지와 바닷물, 그리고 낡은 금속의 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계단 아래에는 오래된 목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정희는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바다 지도, 붉은 점들로 표시되어 있었다. 해저 탐사 지점이야. 정희가 중얼거렸다. 그리고 남편의 이름이 적힌 연구 기록, 일기장 같은 노트들, 그리고 오래된 사진. 검은 색무늬가 들어간 흉터를 가진 사람과 남편이 함께 있는 사진. 그리고 또 하나의 쪽지. Someone will come for what I left behind. Protect it. J. 누군가 내가 남긴 것을 찾으러 올 것이다. 그것을 지키시오. 정희는 숨을 삼켰다. 남편이 이것들을 남겨놨던 거야? 그 순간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정희는 몸을 굳혔다. 여기 계시면 위험합니다. 등대 입구에 빨간 가방의 남자가 서 있었다. 얼굴은 어두워서 명확하게 보이지 않았지만 목소리는 절박했다. 정희는 상자를 끌어안았다. 당신이야말로 위험한 사람 아니오? 남자는 천천히 다가왔다. 제 이름은 이한솔입니다. 저는 박 박사님의 마지막 제자였습니다. 그가 재킷을 젖히며 가슴 부근을 보였다. 큰 붉은 흉터. 정확히는 흉터가 아니라 오래된 화상 자국이었다. 이것이 붉은 표식입니다. 위협이 상징이 아닙니다. 생존자의 흔적입니다. 정희의 입술이 떨렸다. 박 박사님은 제 아버지를 구해주신 분입니다. 당신의 남편분은 제 아버지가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정희는 한 걸음 물러섰다. 당신은 누구세요? 정말로? 저는 박 박사님이 숨겨두신 진실을 지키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우 위험한 사람들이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등대 밖에서 쇠를 끌리는 듯한 소리가 났다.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다. 정희의 심장이 멎은 듯 했다. 한솔이 정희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당신의 남편분이 가장 경계하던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제 이곳으로 옵니다. 정희는 상자를 더욱 끌어안았다. 이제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등대 입구의 그림자는 실루엣만으로도 위협적이었다. 검은 비닐을 눌러쓴 남자가 나타났다. 이마 옆에 희미한 붉은 문신이 있었다.
마을에 이사 왔다던 그 사람이었다. 상자를 내놓으세요. 한솔이 앞으로 나섰다. 당신 같은 사람에게 줄 수 없습니다. 내 아버지를 죽이려 한 게 누군지 잊은 모양이군. 그 남자가 점점 다가왔다. 정희는 상자에서 남편의 노트를 꺼냈다. 멈추세요. 정희의 목소리가 등대 내벽에 울렸다. 진짜 증거는 이겁니다. 당신의 조직이 감춰온 해양장비 도난, 환경오염, 부정행위. 모두 여기 있습니다. 그 남자의 표정이 변했다. 욕설을 내뱉으며 정희를 향해 달려들었다. 그 순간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경찰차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 남자는 욕설을 내뱉으며 등대를 뛰쳐나갔다. 한솔이 정희를 부축했다. 괜찮으세요? 이건 정말로 무엇인가요? 한솔이 말했다. 박 박사님이 평생 지키려 했던 진실입니다. 당신의 남편분은 혼자가 아니라면 이곳으로 올 거라고 믿으셨습니다. 경찰이 등대에 도착했고 그 남자는 곧 체포되었다. 그 다음 날 아침 경찰이 정희의 집에 왔다. 진술은 40년 전의 일부터 어제의 사건까지 길게 이어졌다. 정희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말했다. 진술 과정에서 정희는 깨달았다. 남편이 이 모든 것을 40년을 혼자 짊어졌다는 것을. 부인, 혹시 당신의 남편분이 이를 당신이 언젠가 찾을 거라고 생각하셨을까요? 네. 준호는 항상 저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진실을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신문이 끝난 후 한솔이 나타났다. 박 부인, 당신과 하린이는 이제 안전합니다. 정희는 한솔을 바라봤다. 당신은 처음부터 우리를 지키려고 했던 거네요. 한솔이 고개를 끄덕였다. 박 박사님이 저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저도 박 박사님의 가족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정희의 눈빛이 달라졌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결연한 표정이 자리 잡았다. 하나의 불은 다른 불을 밝힐 수 있어요. 우리 준호는 40년을 혼자 이 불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 불은 꺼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 지키기로 했으니까. 한솔의 눈가가 젖었다. 그 다음 주 언론은 큰 기사를 실었다. 40년 전 해양 비리 사건, 진실이 밝혀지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정희는 다시 폐등대로 갔다. 이번에는 한솔과 함께. 경찰 수사가 끝났고 건물은 유적지로 보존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정희는 등대 위층에 올라갔다. 창 밖으로는 바다가 보였다. 이제 편하실 거예요. 한솔이 정희 옆에 섰다. 정희는 미소 지었다. 응. 이제 아마 그럴 거야. 그녀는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를 꺼냈다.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 이제 이곳은 모두를 위한 곳이 될 테니까. 그 밤 정희는 손녀와 함께 바다를 바라봤다. 할머니, 저 바다는 언제부터 있었어? 정희는 손녀의 손을 잡았다. 오래, 매우 오래전부터 있었단다. 할아버지도 사랑했던 바다고. 그럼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에 있어? 정희는 하린이를 안았다. 여기야. 이 바다 속에, 우리의 기억 속에. 남편이 남긴 비밀은 이미 밝혀졌다. 그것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니라 유산이 되었다. 폐등대는 더 이상 어두운 비밀의 장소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실의 빛이 있던 곳. 그리고 그 빛은 절대로 꺼지지 않을 것이었다.